돗바늘에 끼워봐.
어떻게 하죠? 구독, 좋아, 좋아요, 좋아 꾹꾹 눌러주세요. 변신! 안녕하세요, HyunJun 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꿀키트, 어, 이 꿀키트를 해볼 건데요. 실 있죠? 그걸로 모자를 만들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기 아프리카에 있는 애기들에게 온도가 어, 밤에는 낮고 아침에는 덥고 하니까요. 그 온도를 견딜 수 있게 이거를 아프리카에 주는 거예요. 여러분, 안에 있는 내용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털실 핑크색과 털실 노란색과 꿀키트 나눔의, 이건 뭐지? 이거는 이거는 어떤 설명서 같은 거 도,
아, 이게 이 봉투에,
둘 담는 거예요?
이 봉투에 담아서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키트예요. 만들 수 있는. 그다음에 이게 바늘. 키트를 네 개를 동그랗게, 네, 뭐라고 해요?
말아요? 네.
이렇게.
이제 이렇게 해서
이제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. 시작점에 스티커. 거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?
이렇게
실을 통과시켜봐요.
예, 됐어요.
응, 그래서
또 이렇게
응. 여기 감아주세요. 한 바퀴 다 돌렸으면 밑으로 다 내린 다음에 그 위로 또 이제 한 바퀴 다 돌려요. 두 바퀴.
한 바퀴 돌려.
두 바퀴를 돌렸죠.
예,
두 바퀴 돌린 다음에 여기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는데 한번 해봅시다.
예. 요렇게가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뒤로, 아, 이렇게.
그래서 뒤로
너무한 거 아니냐고.
뒤로 넘기고 이거 반복하는 거.
이것도 두 줄 하는 거예요.
응. 아니요, 두 줄 아니고 한 줄만 더 해.
네.
제가 하루 종일을 걸쳐서 짜잔 이십오 줄을 완성했는데요. 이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죠?
삼십 센티미터 정도를, 삼십 센티미터 이 정도인가? 십, 십, 십. 이 정도 놔두고 여기서 잘라, 잘라야 돼. 삼십 센티미터를 한 다음에 자른 다음에 바늘을 끼워봐. 응, 바늘 끼워봐요. 돗바늘에 끼워봐.
어떻게 하죠?
그래서 처음 시작점에 이렇게 끼워, 끼워서 넣으세요.
뭐 그렇게 해서
어, 넣어서 빼봐. 응.
뺐습니다.
마무리를 지어줘. 쭉 잡아당겨서. 밑에 부분 마무리.
네.
밑에 부분에 돗바늘을 끼워서, 끼워서 이렇게.
네.
음, 음, 음. 이렇게 안으로 숨기면 돼요.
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?
네? 이 마무리 원래 이렇게 숨기, 숨겨서 묶어서 마무리.
끝! 모자를 완성했습니다. 방울을 달아도 돼요, 끝부분에. 근데 전, 저 방울 달고 싶은데.
방울은 연습해서 달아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프리카 친구들을 위해서 이 모자를 꼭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, 좋아요, 좋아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안녕!